울산 중구청이 노면 진공 로봇 청소기를 도입했습니다. 이처럼 좁은 이면도로나 굴곡 구간, 구석진 곳의 청소가 가능해졌습니다. 중구청은 오늘 오후 두 시 사십 분 중구 성남 일일구 안전센터 앞에서 진공 로봇 청소기 시연을 열었습니다. 사천오백만 원의 예산을 투입해 구입한 두 대의 노면 진공 로봇 청소기는 한 번에 백 리터를 수거할 수 있습니다.
우리 중구 원도심은 수백 년 된 골목길이 아주 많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동안에 노면 진공청소차로 가지고는 작은 골목길을 일일이 다 진공청소할 수가 없었는데, 이번에 이 획기적인 로봇 청소기를 도입함으로 해서 아주 작은 골목길부터 구석구석까지 정말 사각지대에 있는 그런 작은 먼지까지도 전부 다 흡입하고 또 빨아낼 수 있는 이런 청소기를 도입해서 그야말로 먼지 없는 이런 도시를 만들고자 합니다.
중구청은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원도심 일원의 환경정비에 이 로봇 청소기를 활용할 방침입니다. 중구청은 인력을 운용해 쓰레기를 청소할 때보다 세 배 이상의 작업 능력이 향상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중구청이 도입한 진공 로봇 청소기가 앞으로 원도심 환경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. 울산매일 UTV 김기곤입니다.